내년 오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부활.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것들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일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조치가 종료되고 중과세율이 재적용될 예정입니다. 유예 기간이 채 일 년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다주택자들의 세금 부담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선제적인 대응 전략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 본문에서는 양도세 중과 부활의 주요 내용과 다주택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각 전략의 장단점을 짚어봅니다. 일. 무엇이 어떻게 바뀌나? 돌아오는 양도세 중과 내용. 현재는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하더라도 기본세율 육백사십오 퍼센트를 적용받고 장기 보유 특별공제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오월 십일부터는 이러한 혜택이 사라지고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 양도 시 다음과 같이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이 주택자 기본세율 이십 퍼센트 피, 삼 주택 이상자 기본세율 삼십 퍼센트 피. 예를 들어 십억 원의 양도 차익이 발생한 이 주택자의 경우 현재는 기본세율에 따라 산출된 양도세를 납부하면 되지만 중과 부활 후에는 여기에 이십 퍼센트 피가 가산된 세율이 적용되어 세금 부담이 급증하게 됩니다. 또한 다주택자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 적용 대상에서도 배제되어 체감하는 세부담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이. 다주택자의 선택지 세 가지 대응 전략 심층 분석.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를 앞두고 다주택자가 고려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은 크게 매도, 증여, 임대사업자 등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전략의 특징과 유의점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전략 일. 중과 유예기간 내 매도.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은 양도세 중과가 부활하기 전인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주택을 매도하는 것입니다. 장점. 중과세율을 피해 기본세율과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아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자산을 현금화하여 유동성을 확보하고 향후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단점 및 유의사항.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 전망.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이 지역별, 상품별로 양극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핵심 지역의 선호도는 유지될 수 있으나 그 외 지역이나 일부 주택 유형은 매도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급매로 처분할 경우 기대했던 가격보다 낮게 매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 유예 종료 시점이 다가올수록 매물이 급증하여 가격 경쟁이 심화될 수 있으므로 시장 상황을 주시하며 적절한 매도 시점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략 이. 가족에게 증여, 특히 부담부 증여. 자녀 등 가족에게 주택을 증여하여 주택수를 줄이는 방법도 효과적인 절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보증금을 함께 넘기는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부담부 증여의 구조. 증여세 전체 주택가액에서 채무액을 뺀 부분에 대해서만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양도소득세 채무액에 해당하는 부분은 유상 이전으로 보아 증여자에게 양도소득세가 과세됩니다. 이때 양도소득세는 중과 유예기간 내에 증여할 경우 기본세율이 적용됩니다. 장점. 단순 증여에 비해 증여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기간을 활용하여 채무 승계 부분에 대한 양도세 부담도 낮출 수 있습니다. 단점 및 유의사항. 취득세 증여를 받은 수증자는 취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조정 대상 지역 내 공시가격 삼억 원 이상 주택을 증여받는 경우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사후관리 세무당국은 부담부 증여 후 수증자가 실제로 채무를 상환하는지에 대해 사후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증자는 자신의 소득으로 원리금을 상환해야 하며 관련 증빙 서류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전략 삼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 주택을 계속 보유하면서 세제 혜택을 받고자 한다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비아파트에 한해 단기 임대사업자 제도가 부활하는 등 변화가 있으므로 자신에게 유리한 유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대사업자는 크게 단기 민간임대주택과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나뉩니다. 단기 민간임대주택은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으로 등록 가능하며 육 년의 의무임대 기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요건을 충족하면 취득세와 재산세 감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그리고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은 십 년의 의무임대 기간이 적용됩니다. 단기 임대의 혜택에 더해 전용 팔십오 이 이하 및 공시가격 육억 원 이하 등 특정 요건을 갖춘 주택은 장기 보유 특별공제 특례까지 적용받을 수 있어 절세 효과가 더 큽니다. 두 유형 모두 임대기간 동안 임대료 증액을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해야 하며 임대차 계약 시 반드시 신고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은 양도세 중과 배제는 물론 보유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완화하고 안정적인 임대소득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무임대기간 동안에는 주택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없고 이를 위반하면 과태료와 함께 감면받은 세금이 추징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양도세 중과 배제 등 주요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 육억 원 수도권 육억 원, 비수도권 삼억 원 이하 등을 충족해야 하므로 등록 전 꼼꼼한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삼. 최종 결정을 위한 조언. 어떤 전략이 최선인지는 개인의 자산 현황, 보유주택의 종류와 위치, 향후 자금 계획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보유주택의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 향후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 주택이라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 장기 보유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금 유동성 필요 여부. 단기간 내에 목돈이 필요하다면 매도를 통한 현금화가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가족 구성원 및 증여 계획 자녀의 독립 등 증여 필요성이 있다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부담부 증여를 적극 검토해 볼 만합니다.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까지 남은 시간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복잡한 세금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부동산 전문가나 세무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절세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에 옮겨야 할 때입니다.